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육 장, 마태복음 십육 장 십구 절입니다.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믿음의 고백한 베드로에게 우리 주님께서 매우 기뻐하시면서 내 믿음의 고백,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리라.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할 것이라. 천국 열쇠를 주셨습니다. 그는 무엇이든지 묶이면 묶고 무엇이든지 풀면 풀리는 권세입니다. 이어서 마태복음 십팔 장 십팔 절에서도 말씀하십니다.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우리에게는 권세가 있습니다. 무언가 묶인 것을 풀기도 하고 풀려진 것, 자유한 것을 묶기도 하는 권세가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권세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입술에 주신 권세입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었노니 이제 너희는 온 세계에 나아가 하늘 아버지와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제자 삼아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지키게 할 것을 명령하시고 우리 주님 영광스럽게 주님 나라로 올라가셨습니다. 그 권세, 땅과 하늘을 호령하고 땅을 풀고 하늘을 묶을 수 있는 권세가 예수를 믿고 따르는 성령 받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다는 말씀입니다. 이 권세는 참으로 놀라운 권세입니다. 이 권세가 그런데 어떻게 사용될 것인가? 어떤 영역까지 될 것인가? 전에 제가 어, 용인에서 어, 목회를 팔 년 동안 한 적이 있습니다. 아, 교회는 산자락 제일 끝에 있었습니다.
새벽에 다섯 시에 찬송가를 부릅니다. 그리고 성경을 읽습니다. 그때까지 아주 조용합니다. 성경 말씀 가지고 설교를 시작하면 개 한 마리가 짖습니다. 멍멍. 조금 있다가 두 마리가 짖고 다섯 마리가 짖고 하루 이틀이 아니라 두 달 정도 계속 그랬습니다. 재미난 것은 찬송할 때 잠자던 개들이 깨어난 것 같아요. 성경을 읽을 때는 한 마리가 짖습니다. 멍소리가 한번 들립니다. 그리고 성경 봉독이 끝나고 본격적으로 설교가 시작되면 그때서부터 개들 짖는 소리가 사방에서 들립니다. 여러분 얼마나 스트레스 받겠어요. 신경질 나는 정도가 아닙니다. 제가 목회를 그만둘 뻔했습니다. 개소리 때문에. 재미난 것은 성경 읽을 때는 조용합니다. 그리고 한 마리 정도가 살짝 반응이 옵니다. 그런데 설교만 시작하면 개들이 짖습니다. 얼마나 저를 우습게 보는지요. 한 번은 제가 어, 사택하고 교회가 산자락 밑에 같이 있기 때문에 이제 뒷 그 길로 가서 산자락에 있는데 한 백 미터 정도 떨어진 것 같아요. 저희 사택 쪽에서는. 그쪽으로 가면 강아지들이 한 사십 마리 내지 오십 마리 정도 쇠창살 같은 그런 집들이 한 삼사십 개 있었던 것 같아요. 거기에 이제 개들을 이렇게 사육합니다. 예, 동네에서 사육하면 아무래도 민원 들어오고 시끄럽고 그러다 보니까, 어, 이제 산주인이 자기 사-, 산 밑에다가 개를 길러서 이제 판 것 같아요. 여러분 저기 혹시 그 주변에 보신탕 하던 분들은, 어, 보신탕 그 고깃값이 얼마에 들어오고 또 얼마에 남고 그런 거 아마 기록이, 어, 된 적이 있을 겁니다. 이천사 년 유월로 기억되는데 한 서너 달은 계속 개들이 그렇게 짖어가지고 저로 하여금 목회를 못하게 합니다. 제가 권세를 활용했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개들은 짖지 말지어다. 강력하게 선포했는데 놀랍게도 그 다음 날부터 개들이 한 마리도 안 짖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육 개월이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개를 철수했습니다. 왜 철수했는가? 아, 마리당 그 개 가격이 많이 내려갔습니다. 이제 너도 나도 이제 보신탕 사업이 좋다 보니까 개를 사육을 많이 하고 또 그로 말미암아 개고기가 <laughs> 퐁탕이 되고 그래서 수지타산이 안 맞으니까 사육했는데 사료값도 안 나고 그래가지고 철수를 한 것으로 기억됩니다만은 여러분, 개 짖는 소리에 예배가 힘들어지고 개 짖는 소리 때문에 목회를 그만둬야 되겠다. 제가 그걸 가지고 하나님 앞에 울면서 기도했어요. 하나님 아버지, 설교 시간만큼은 개도 짖지 않게 하시옵소서. 정말 여러분, 눈물겹게 눈물 흘리면서 기도했습니다. 아침이고 저녁이고 새벽마다 더 기도했습니다. 그때마다 개들은 더 소리를 내서 짖었습니다. 한번 뒤로 가가지고 위협했습니다. 이놈의 개들아, 너희들 내 말 들어라. 어떤 놈이 먼저 짖었냐? 그러면서 개들 노려보면서 너지 너지 하면서 거기서 방언기도도 하고 별걸 다 해봤습니다. 개들은 더 이를 내면서 으르렁거립니다. 한 번은 제가 사정했습니다. 개님, 제발 좀 짖지 좀 말아주세요. 한 시간입니다. 새벽이 다섯 시부터 여섯 시까지 설교 보통 십오 분, 이십 분 하잖아요. 그거 설교하는데 십오 분, 이십 분만 조용히 좀 해주세요. 재미난 것은 성경 봉독이 끝나고 제 설교만 시작되면 개들이 계속 짖는 겁니다. 얼마나 저를 우습게 보는지. 개장을 발로 차도 안 되고 그 때문에 열등감이 생기고 정신질환까지 생겼습니다. 그때 오늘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함께 할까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었노니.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었노니.
주님은 우리 가운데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주었습니다. 저는 처음에 이 말씀을 그쪽에다 사용하는 것에 대해서 상당하게 좀 거부감이 있었어요. 아니, 강아지들, 개들 짖지 않게 하는데 무슨 놈의 예수를 명하면 개야 짖지 말을지어다. 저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되는 줄 알았습니다. 하나님, 강아지들이 이렇게 짖어가지고 지금 새벽 기도가 안 되는데 도와주세요. 개 좀 철수하게 해주세요. 얼마나 기도했는데요. 몇 달 기도했는데도 아무 도움이 안 되는 거예요. 그때 이 말씀이 생각나가지고 용기 있게 한번 선포한 적이 있습니다. 예수 이름 명하노니 개들은 짖지 말지어다. 여기가 어디 안전이라고 개들아 짖느냐 선포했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믿고 감사합니다. 그리고 돌아왔습니다. 그 다음 날서부터 개들은 제 설교에 방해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정확하게 유월달 정도 지나고 나서 개를 철수하게 됐습니다. 쇠창살로 된 그 강아지 집들을 다 내가더라고요. 그래서 물어봤어요. 왜 철수합니까? 아이고, 사료값도 안 나왔어요. 하나님은 강아지들이 그 목회 사역에 도움이 안 되도록 하는 그런 도전이랄까요? 그런 거에 대해서 제 영적 선포를 주님께서 들으시고 강아지들의 입을 막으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은 철수하게 했습니다. 정확하게 이천사 년 유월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든 상황이 종료됐습니다. 어, 교회가 좀 지은 지 오래돼가지고 새벽 기도실은, 어, 이제 본당하고 옆에 사택 옆에, 어, 기와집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천장하고 지붕하고 좀 간격이 뛰겠죠. 또 한 이 년 정도 지나가지고 또 주로 이제 새벽 기도 시간에 역사더라고요. 이 마귀들은 새벽에 역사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쥐가 한 마리 달리기 하다 보면 그 다음에는 레슬링 하게 됩니다. 꼭 다섯 시 십 분이에요. 다시 또 기도했습니다. 예수 이름 명하노니 쥐들은 운동하지 말지어다. 이 시간만큼은 조용할지어다. 역시 쥐들의 그 뭐야 운동들도 주님께서 막아줬습니다. 아, 여러분, 어, 우리의 기도는 반드시 만물에 적용된다는 것. 어, 이세벨이라는 그러한 왕비가 있었습니다. 이세벨이 대단한 엘리야에게 이야기합니다. 스물네 시간 안에 너를 처단할 것이다. 엘리야는 무당사제 팔백오십 명과도 싸워서 이겼고 또 제단에 하늘로부터 불이 내려지도록 그렇게 대단한 큰 일을 했던 분입니다. 그런데 이세벨이 얘기합니다. 내가 너를 반드시 죽이리라. 그 얘기 듣고 엘리야 선지자는 주님, 저는 무익한 종입니다. 나를 죽여주세요 라고 벌벌 떱니다. 말 한마디가 사람을 묶죠. 풀기도 하고요. 여러분이 누군가 하는 격려의 한마디가 상대방을 풀기도 하고, 여러분이 누군가 나쁜 말을 하는 폭력적인 언어 한마디가, 부정적인 언어가 상대방의 영을 결박하기도 하고, 축복의 언어가 상대방을 풀어놓기도 하고 저주의 언어가 상대방을 묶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천국 문을 열기도 하고 닫기도 한 권세를 주었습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십팔 장 십팔 절에서도 땅에서 무엇이든지 묶으면 묶일 것이고 풀면 풀리라. 물론 사람과의 관계에서 용서와 관계에서 하신 말씀입니다.
용서할 때 우리의 마음이 갇힌 감옥으로부터 해방됩니다. 자유케 됩니다. 내가 뭔가 속상하다, 상처받았다, 꽁한 마음을 가질 때 자기도 묶는 것이고 상대방도 묶는 것이고. 그런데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오늘 본문의 말씀은 다차원적으로 주님께서 이 말씀을 적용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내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분명히 성경은 무엇이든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무엇이든지는 바람과 파도도 여기에 속하는 것입니다. 바람아 잠잠하라. Be quiet, be still. 우리 주님께서 바람과 파도 보고도 명령하셨습니다. 이 권세, 자연 만물을 묶기도 하고 풀기도 하는 그 권세는 예수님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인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이 이 권세를 얼마나 사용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어려움을 당할 때 주님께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저도 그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풀려지지 않았습니다. 한 생명체인 개들에게 또 그 다음에 천장에서 레슬링하고 있는 쥐에게도 이 권세가 적용됐다는 말씀입니다. 자연 만물, 모든 사람을 비롯한 모든 만물 가운데 이 원칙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천국 열쇠를 사용하고 있는데 매다, 풀다라는 말은 사실 구속하다, 결박하다, 또 해방하다, 자유케 하다, 리오 디오, 뭔가 말뚝에 매잖아요. 그러면 타고 다니는 말이 구속받아가지고 움직이지 못하죠. 그런 것처럼 어떤 사물을 꽁꽁 묶어서 자유케 하지 못하도록 구속하고 결박하고 묶을 수 있는 권세가 우리에게 있는 반면에 또 우리는 리오, 이 땅에서 묶인 것을 풀어서 자유케 하고 석방시키고 해방할 수 있는 권세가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피 흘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석방, 죄 용서, 자유케 하셨습니다.
원수를 용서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의 매인 인간관계에 있는 꽁꽁 매인 사슬을 풀어서 자유케 하셨습니다. 해방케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유한 새처럼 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축복하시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묶고 푸는 권세를 우리 주님께서 믿는 성도들에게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어디서 묶고 어디서 풀 것인가? 오늘 성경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살고 있는 땅, 여러분의 터전입니다. 교회에서만 이 권세를 사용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하러 교회 나오십니까? 예, 맞습니다. 잘하고 계십니다. 교회에 모여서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개인적으로도 습관적으로 교회 자주 와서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그러나 교회에서만 영적 권세를 활용하는 건 아닙니다. 어디서? 여러분이 살고 있는 여러분의 터전에서, 주방에서, 사무실에서, 전철간에서 악한 그러한 흉악범들이 날뛰고 있는 그곳에서. 어, 며칠 전이에요. 어, 버스를 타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는데 어, 경찰 한 분이 어떤 그 젊은 친구를 이렇게 가자고 하는데 말을 잘 안 듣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손을 낚아채더라고요. 그분이 이제 반항하겠죠. 말로 해서 안 되더라고요. 그, 예, 저보고 좀 도와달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가서 어, 경찰이 엄정하게 법 집행을 하는데 어, 돕는 것이 필요하다. 아, 그런 마음이 들어가지고 경찰 혼자서 그분을 제압하는데 어, 수갑을 채우려고 해도 현행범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뒤로 묶으려고 하거든. 뒤로 묶으려면 기술이 있어야 되고 힘이 좀 더 상대보다 강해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되니까 도와달라고 해서 어, 아, 도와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들어서 도운 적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디라고 경찰 앞에서 까부냐, 순순하게 따라가면 될 것이지. 예수 이름으로 순순하게 따라가라. 저는 그냥 조용하게 그 기도를 하고 그 선포를 하고 예수 이름으로 경찰의 법 집행 앞에 순순하게 결박받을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그분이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 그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제가 선포했습니다. 아무튼 어, 또 경찰차가 오고 어, 그분이 얌전하게 수갑차고 경찰서까지 이렇게 움직이는 걸 보고 제가 차를 타고 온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뭔가 도와야 될 때도 있죠. 또 우리 사역을 방해할 때도 있죠.
그럴 때 우리는 이 영적 권세를 사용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또 누군가 상처받고 맺혀가지고 우리가 꽁하고 마음이 풀려지지 않을 때, 그때 우리는 이 권세를 사용해야 될 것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잘 몰라서 그런데 그분을 용서합니다. 자유케 합니다. 선포를 통해서 자기의 묶인 것이 풀어지는 것입니다. 사실 자기가 자기를 묶기도 하고 풀기도 합니다. 괜히 자기가 삐지기도 하고 괜히 자기가 풀어져가지고 해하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먼저 이 영적 권세는 자기 자신에게 사용되는 것입니다. 너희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너무 속상해 있느냐, 너무 화가 있느냐, 그때 예수 이름으로 내 안에 있는 그런 굳어진 마음은 풀어질지어다, 자유케 될지어다 라고 선포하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상대방의 관계 속에서도 또 예배 드리려다가 원수 맺힌 것이 있다면 가가지고 형제님 서로 오해가 있었던 것 같아요 라고 풀고 올 때 그 예배가 하나님 앞에 상달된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묶기도 하고 풀기도 하는 것은 내 자신, 하다못해 동물, 또 바람과 파도, 자연적인 영역까지 다 소용되는 것입니다. 이 영적 권세는 귀신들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거라사인 지방 가셨을 때 군대 들린 아, 그런 그, 그러니까 아주 집단적으로 귀신이 들어와서 그 형제를 괴롭혔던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깨진 병 같은 건 날카로운 쇳조각으로 자기 몸을 긁어도 아픈지도 모르고 한참 있어서 정신 차려보면 그때 아프집니다. 얼마나 인생이 힘들겠어요. 그때 우리 주님께서 그를 묶고 있는 레기온, 군대 귀신을 쫓아냅니다. 귀신이 한 길로 왔다, 일곱 길로 갔다, 이런 표현들이 성경에 나와 있죠. 묶는 권세입니다. 풀어서 자유케 하는 권세입니다. 영적인 것뿐만 아니라 우리의 마음, 또 서로의 그 관계 속에서, 상대방의 관계 속에 우리는 이 권세를 사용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교회가 천국 열쇠 가지고 이 땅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온전하게 그 이루도록 하는 데 있어서 이 영적 권세가 우리에게 가장 중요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베드로에게 교회를 내가 너를 통해서 세우길 원하는데 내 믿음의 고백을 통해서 나의 교회, 나의 말씀이 이 세상을 다스리도록 내가 너를 사용하길 원하는데 베드로야, 너는 이 권세를 사용해라.
하나님의 말씀이 편만하게 펼쳐지기를 거부하는 사악한 영들을, 귀신의 장난들이 있다면, 원수의 어둠의 영들의 궤계가 있다면 너는 그걸 묶어라. 예수 이름으로 묶임받을지어다 라고 묶어라. 그리고 사람을 묶고 있는 어둠의 영들의 권세를 향해서 너는 이렇게 선포하라. 예수 이름 명하노니 묶인 사슬들에서 자유함을 입을지어다. 풀려질지어다 라고 무엇이든지 이 땅에서 묶으면 하늘에서도 영계에서도 묶일 것이고, 이 땅에서 풀어놓으면 영계 하늘에서도 풀려지게 될 것이다. 여러분, 천사를 풀어서 여러분 사역 가운데 하늘의 군대들이 여러분을 도울 수 있도록 하늘 군대들을 푸는 열쇠를 사용해야 될 것입니다. 하늘문이 열려져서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 가운데 임하도록 하늘문은 여는 열쇠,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은 묶고 하늘에 있는 선한 영들은 풀어서 여러분의 사역을 도울 수 있는 이 권세를 사용해야 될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죄의 결과인 사망 권세를 묶은 결과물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우리 삶의 죽음으로 인한 어둠의 영과 두려움의 영은 결박받았습니다. 여러분, 우리 기독교는 죄와 사망과 죽음이라는 인류 최대의 적을 묶는 영적 권세를 사용하는 종교입니다. 우리 기독교는 생명과 구원을 푸는 영생의 길을 제공하는 영적 권세를 사용하는 아름다운 주님께서 세워주신 이 땅의 유일한 최고 기관입니다. 부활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사망을 묶으셨습니다. 그리고 생명을 풀으셨습니다. 죽은 나사로 앞에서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영을 살리시고 그 몸을 묶고 있는 미라처럼 묶고 있는 헝겊을 풀어놓으라고 말씀했습니다. 영적으로 풀 건 풀고 인간적으로 풀 것은 풀 것이 있다는 것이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망을 묶으셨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생명 권세를 풀어놓아 자유롭게 다니게 할 것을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이제 하늘 문을 열어서 하늘 축복이 여러분 가운데 오도록 악한 영들을 묶으셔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선한 영, 하나님의 천사들을 풀어놓는 권세들을 사용해야 될 것입니다. 히브리서 이 장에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영들은 하나님께서 구원받은 후다. 저와 여러분을 섬기기 위하여 섬기라고 보냄받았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천사는 우리를 돕기 위해서 존재합니다. 어둠은 묶으십시오. 저주는 당연히 묶으십시오. 여러분 스스로 삐져가지고 꽁한 마음이 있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자신을 묶고 있는 여러분의 그 어둠의 영들에게 명하십시오.
나는 예수 믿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나를 상처 주고 내 마음을 무겁게 누르고 있는 모든 어둠의 권세에게 향하노니 내 마음은 풀려질지어다. 풀려집니다. 지금까지 미운 사람이 있었고 그것 때문에 속이 부글부글 했습니까? 하나님 그 사람 때문에 너무 힘듭니다. 기도하는 것도 좋습니다. 그런데 단번에 영적 권세를 사용해서 여러분들을 먼저 풀어놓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을 풀어놓아 자유롭게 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이 권세를 사용하길 원합니다. 너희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묶으면 묶을 것이고 풀리면 풀리게 되리라. 이 영적 권세를 사용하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 가운데 오도록 하십시오. 어둠의 영들을 결박하십시오. 묶으십시오. 사탄의 권세를 묶으십시오. 그리고 그에게 자유를 주십시오. 십팔 년 몸이 말라가지고 오그라진 환자 가운데 주님께서 그 몸을 자유케 하셨고 십이 년 혈루증으로 고통하는 그런 그 어둠의 환자에게도 우리 주님 가셔서 그를 자유케 하셨습니다. 이 권세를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천국을 열고 축복을 오게 하는 권세, 어둠을 묶어서 저주를 결박하는 권세, 어둠의 영들은 묶고 천사 군대들은 풀어서 여러분 삶에 하나님의 부여와 하나님의 축복과 하늘의 지원이 오게 하는 이 권세, 예배를 방해하고 여러분 사역을 방해하는 어둠의 영들을 묶어버리는 권세, 여러분의 삶 가운데 여러분 마음을 무겁게 내리누르고 여러분 마음을 속상하게 했던 보이지 않는 이 무거운 권세, 이 권세들을 향해서 여러분은 예수 이름으로 천국 열쇠를 주셨다라고 했는데 이 권세를 사용하십시오. 그러므로 믿음으로 이기고 말씀으로 승리하는 종들 되기를 빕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어둠을 묶고 생명을 풀어 자유케 하는 권세를 주셨사오니 이 천국 열쇠, 영적 권세를 사용하여 하늘의 문이 열려져 주의 축복이 우리 가운데 있어지고 하늘의 어둠의 영적 권세들을 묶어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뜻 가운데 우리가 복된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